안녕하세요. 오늘은 바이비트라는 거래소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을 해드릴게요. 제가 고정 댓글에 남겨놓은 링크로만 가입을 진행을 해주시게 된다면 거래하실 때 발생하는 수수료 20% 할인받으시면서 거래하실 수가 있으니까 참고해서 거래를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트레이더의 평균 수익률을 약42% 향상시켜주는 플랫폼도 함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에게 거래소 사용법을 알려드리면서 또 어떤 걸 소개하면 좋을까 고민하던 중에 알게 된 무료 매매 강좌 플랫폼 플랫폼인데요. 정말 42%의 수익을 향상시켜 주는지 궁금하기도 해서 직접 여기서 강의를 듣고 얼마를 벌수 있을까 한달 챌린지를 진행을 했습니다. 초보자 입장에서 아무것도 모른다는 가정하에 알려주는 방법대로만 매매를 진행을 했고요. 결과는 영상 뒷부분에서 보여드릴게요. 우선 거래소 사용하는 방법부터 알려드리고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래소 사용법으로 다시 돌아와서 가입부터 진행을 해주셔야 하는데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누르신 다음에 이메일이나 휴대폰 번호로 가입을 진행을 해주세요. 저는 모바일로 진행을 해볼텐데 모바일 넘버 눌러서 핸드폰 번호 먼저 입력을 해주시고요. 비밀번호를 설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한 개의 대문자와 숫자, 서문자가 포함된 8자리 이상으로 구성을 해주시고 완료하셨다면 애플의 코드 제대로 입력이 되었는지 확인을 해서 아래 주황색 버튼 클릭을 해주시고 퍼즐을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메일이나 핸드폰으로 오는 코드 6자리만 입력 해주시면 가입은 완료가 되었구요 앱을 다운로드 받아서 kyc 인증을 진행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에서 바이비트 어플 다운로드 받아주시고 접속해서 로그인을 진행을 해주시고요 저측 상단에 사람모양 클릭을 해주신 다음에 v e r i f i n o w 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더 눌러서 국가의 코리아 라고 되어 있다면 신문인증 방법 세가지 중에 저는 운전면허증을 선택을 하고 컨펌을 눌러주도록 할거고요 그러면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 저희는 미국인이 아니기 때문에 아 t 를 클릭을 해주시면 되 신분증 정면부터 촬영을 해주세요 그리고 도큐먼트 유지 리더블 클릭해주시고 프레임에 맞춰서 셀카 인증을 해주시게 되면 신한 인증은 완료가 되었고 이제 보안 인증만 해주시면 됩니다 바이비트 에서 좌측 상단에 있는 사람 모양 아이콘 클릭해주시고 그 다음에 시크리티 구글 2 f a 어센티케이션을 차례대로 눌러주세요 그리고 이메일이나 핸드폰으로 오는 코드 입력을 해주시고 컨티뉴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여기 보이는 코드를 복사해주시면 되겠고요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에서 구글 OTP 어플 설치해주시 주신 다음에 접속해 주시고 우측 하단에 플러스 버튼 설정키면 눌러주시구요 계정에는 바이비트 키에는 아까 복사했던 그 문자를 붙여넣기 해주시게 되면 OTP 인증코드 6자리가 생성되는데 이이 6자리만 기억을 하셔서 바이비트 어플로 돌아오신 다음에 입력을 해주시게 되면 모든 인증은 끝났고 이제 본격적으로 매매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비트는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외관 거래법상 원화 입금에는 카드 결제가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내 코인 거래소에서 페더를 바이비트로 송금해 주도록 할 거고요. 우선 우측 상단에 디포지 버튼부터 눌러 주시고 상단에 USDT 선택을 해 주시면 되겠고요. 밑에 나오는 체인 같은 경우에는 수수료가 저렴한 TRC20으로 선택을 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밑에 나오게 되는 주소를 오른쪽에 네모 버튼 눌러서 복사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는 업비트로 돌아가 주도록 하겠습니다. 업비트에서 좌측 상단에 거래소로 들어와 주신 다음에 오른쪽 상단 검색창에 테더나 USDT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매수창에서 바이비트로 보내고 싶으신 만큼의 테더를 매수를 해주시고 완료하셨다면 좌측 상단에 출금 탭을 클릭해서 넘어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좌측에 저희가 매수한 테더를 확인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되는데요. 없으신 분들은 검색을 해서 클릭을 해주신 다음에 우측 상단에 출금을 눌러주세요. 출금 수량은 원하는 만큼 입력을 해주시고요. 네트워크만 바이비트와 동일하게 트론으로 설정을 해주시고 출금신청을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확인 버튼 눌러서 넘어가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받는 사람 주소를 입력하는 화면이 나오는데 한도 초과라고 나오면서 넘어오지 않으신다면 자금세탁방지법에 의해 원화 입금하고 24시간이 지나야 출금 가능하니까 참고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 아까 복사했던 바이비트의 지갑 주소를 붙여넣기 해주시면 되겠고요. 입금처 같은 경우에는 바이비트를 찾아서 선택을 해주신 다음에 출금신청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니요 눌러주시고 이 채널 인증하기 눌러주시면 주신 다음에 편하신 플랫폼으로 인증을 해주시면 되는데 저같은 경우에는 카카오톡으로 인증을 진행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톡 지갑에 도착해 있는 메시지에서 인증하기 버튼 눌러서 완료해주신 다음에 업비트로 넘어가주시면 되겠고요 좌측 상단에 내용 눌러서 출금 상태 창을 확인을 해보시게 되면 출금 진행 중이라고 되어 있을거고 약 2분에서 3분 정도 뒤에 바이비트 확인해주시게 되면 제대로 입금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입금받은 테더가 트레이딩 계좌에 있으면 거래가 가능해지는데 트레이딩 계좌로 옮기는 방법을 알려드리 도록 할거고요화면에 보이는 트레이드에 마우스 를 가져다 대주시고 퓨처 눌러주시게 되면 선물거래 페이지로 이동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이 화면에서 우측 하단에 트랜스퍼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프롬펀딩에서 투트레이딩을 설정 을 해주시고 보이는 usdt 수량은 얼버튼 클릭해서 큰펀버튼만 눌러주시게 되면 성공적으로 현물계좌에 있는 자금 을 선물계좌로 이동시켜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선물 매매를 진행하실 수가 있게 되는데 선물거래는 공매수와 공매도 레 버리지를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올라가는 곳에 투자하는 공매수와 내려가는 곳에 투자하는 공매도가 가능하고 레버리지를 활용해서 갖고 있는 돈보다 더 많은 금액으로 거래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럼 이제 포지션 진입을 위해 몇 가지 차트를 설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 좌측에 큰 화면으로 차트를 확인을 해주시고요. 좌측 상단에 있는 코인 이름 부분을 클릭을 해서 원하는 코인을 선택을 해서 거래를 진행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하단에 차트의 시간 프레임을 설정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되고요. 우측에 있는 인디케이터 눌러서 여러 가지 보조지표 도 추가해 주실 수가 있게 되는데 여기는 검색을 해서 볼륨, RSI, 볼린저 밴드, 이동 평균선이 무빙해 버리지만 추가를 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측에 있는 도구들은 추세선이나 여러 그림 패턴을 활용할 때 사용이 되는데 추세선을 활용하는 방법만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가장 상단에 있는 선 모양을 눌러서 차트의 고점이나 저점끼리 마우스로 연결해 주시게 되면 추세선이 세팅이 되는 것을 확인을 해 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없애고 싶으시다면 쉬통 버튼을 눌러서 제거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럼 이제 포지션 진입을 위해 마진 모드를 설정을 해주셔야 하는데 우측 상단에 크로스 혹은 아이솔레이티드라고 되어 있는 부분 눌러주시게 되면 크로스는 교차 마진으로 가지고 있는 모든 증거금을 활용해서 거래하는 방식이고 아이솔레이티드는 격리 마진으로 매수한 투자금만 청산시에 사라지는 방식을 의미하는데 처음이라 잘 모르겠다면 크로스는 위험한 거 아이솔레이티드는 안전한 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마진 모드 우측에 레버리지도 설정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되는데 레버리지 같은 경우에는 너무 높은 고별의 레버리지로 설정을 해서 거래를 진행을 하게 되면 총선당할 위험이 커지기 때문에 10배에서 20배 사이나 혹은 리스크 관리가 가능한 차원에서의 레버리지를 설정해주시는 것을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밑에 보시면 리밋과 마켓 중에 하나가 있을텐데요. 리밋은 지정가로서 원하는 가격을 설정해서 포지션을 진입을 하는 방식이고 마켓은 시장가로서 지금 보이는 시장가에 바로 포지션 진입을 하는 방법을 의미하는데 저는 지금 당장 포지션 진입을 위해 시장가로 포지션을 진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있는 이 원을 움직여서 비중 부터 설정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상승을 롱 하락은 숏 눌러서 포지션을 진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하단에 포지션 상태 창이 나오게 되는데 엔트리 프라이스는 진입가 마크 프라이스는 시장가 니크 프라이스는 청산가를 의미하게 됩니다. 이 청산가의 코인이 도달을 하게 되는 경우 에 저희가 투자한 금액이 모두 손실로 이루어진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손절가부터 세팅을 해주도록 할 텐데요 우측에 있는 TP SL 밑에 Add 버튼 눌러서 상단에는 익절가 하단에는 손절가 원하는 가격을 직접 입력을 해주시거나 혹은 밑에 있는 이 원을 움직여 주시게 되면 ROI로 설정을 해주실 수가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바로 우측에 있는 리밋과 마켓 중에 하나를 설정을 해서 포지션을 종료해 주실 수가 있게 되는데 리밋은 지정가로서 원하는 가격을 설정해서 포지션을 종료하는 방법으로 의미하고요. 그리고 우측에 있는 마켓 버튼 눌러서 시장가로 바로 포지션을 종료해 주실 수도 있게 되는데 저는 지금 당장 포지션 종료를 위해서 시장가로 바로 포지션을 종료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다른 코인도 똑같이 거래를 진행을 해 해주... 주시게 되면 선물 거래하는 방법은 모두 익히셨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고요. 네 그러면 여기까지 거래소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제가 영상 앞부분에 한달 챌린지 를 진행했다고 말씀을 해드렸는데 요. 그럼 이제 결과가 어떻게 나왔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한달 정도 설명해주는 매매 방법에 따라 매매를 진행을 했고 저는 바이비트 거래소에서 진행을 했습니다. 매매에 대한 기초 지식은 백지상태 라고 가정하고 오로지 이 사이트에서 알려주는 방법대로만 매매를 하면서 챌린지를 진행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한달 챌린지를 진행한 기간 동안에 PNL 화면을 보여드릴게요. PNL 차트 그래프만 봐도 초록색으로 만들어진 상승 그래프가 보이시죠? 저도 결과를 보고 진짜 놀랐는데요. 한달 동안 무려 30%의 수익을 올렸습니다. 물론 수익이 나기까지 어려움도 있었지만 강의를 듣고 실제로 적용하면서 실력을 쌓고 리스크를 관리하는 법을 배운 덕분에 그만큼 수익을 낼수 있었습니다. 아마 이 영상을 찾아오신 분들 모두 코인으로 돈을 벌고 싶어서 이 영상을 클릭. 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트레이딩을 처음 시작하다 보면 아무것도 모른 채 매매를 하다가 돈을 쉽게 날릴 수 있는 것 모두가 알고 계실 거예요. 쇼를 치면 올라가고 롱을 치면 차트가 떨어지는 경험 다들 한 번쯤 겪어보셨죠? 트레이딩 대회를 휩쓸고 있는 1등 트레이더들이 어떻게 매매를 하고 있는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이 사이트를 체험해 본 결과 초보자나 투자해서 손실만 보는 분들이라면 무조건 도움이 되는 사이트이고 들어야 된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한국인도 편하게 들을 수 있도록 다양한 언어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사이트 링크는 고정 댓글에 달아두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들어가 보시는 걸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솔직히 광고이기는 하지만 이렇게 유용한 사이트는 처음인 것 같습니다. 트레이딩 무턱대고 시작하면 정말 위험하죠. 특히 초보자분들은 트레이딩 101 같은 곳에서 기본기를 다지고 점차 실력을 쌓아가 보세요. 확실히 다른 것을 체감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저희가 배운 방식으로 거래를 하면서 100만원으로 365일 동안 하루에 딱 2%의 수익만 기록을 하게 된다면 1년 뒤에 얼마가 쌓이게 될까요? 바로 13억 7천만원 정도의 수익을 벌어들일 수가 있게 되는데요 이 프로의 수익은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 조금씩만 수익이 발생해도 정말 어마무시한 수익을 벌어들일 수가 있게 됩니다 거래를 하다 보면 수수료가 진짜 많이 발생을 하게 되는데 거기서 발생하는 수수료를 조금이라도 아끼기 위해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린 링크로 가입을 해주셔야 한다는 점 참고해서 거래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